네, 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강추위가 몰아치는 겨울철이면 한파라는 단어가 기상뉴스를 장식하게 됩니다. 막연하게 겨울철 추위가 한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한파가 무엇인지 자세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파는 겨울철에 온도가 갑자기 내려가면서 들이닥치는 추위를 말합니다. 우리나라에 한파가 닥쳐오기 위해서는 차가운 공기가 우리나라로 유입돼야 하는데요. 기온은 바람에 실려 이동해오는 공기의 성질에 따라 가장 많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찬 시베리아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확장할 때 차가운 공기의 이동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면서 우리나라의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게 됩니다. 기상청에서는 한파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될 때 한파주의보와 한파경보를 발령하는데요. 한파주의보가 발령되는 기준은 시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십 도 이상 떨어져 삼 도 이하고 평년보다 삼 도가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 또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이 도 이하가 이틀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급격한 저온 현상으로 중대한 피해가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 이보다 더 추운 날씨가 예상될 때는 한파 경보를 발령하는데요. 한파 경보도 역시 시월부터 이듬해 사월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십오 도 이상 떨어져 삼 도 이하고 평년값보다 삼 도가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 내려집니다. 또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오 도 이하가 이틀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급격한 저온 현상으로 중대한 피해가 예상될 때 한파 경보를 발령합니다. 한파가 오면 우리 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먼저 사람에게는 피부가 얼어붙고 피부 조직이 괴사되는 동상과 저체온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신진대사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신체 기능의 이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 수도관 동파, 자동차 타이어 파손 등 물질적인 피해까지 입힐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한파가 발생하는 기준과 원인, 또 한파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죠. 한파에 대해 많이 알게 된 만큼 더욱 대비해서 안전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 시간이었습니다.